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방금 이제 오후 수업을 다 듣고 배가 고파서 저녁으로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그냥 컵라면을 먹자 생각을 해서 진짜 오랜만에 왕뚜껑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왕뚜껑 맛있어요. 진짜 왕뚜껑이 좀 작은 사이즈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거 왕뚜껑 하나 다 먹으면 엄청 진짜 배가 부르거든요. 그래서 항상 좀 남기거나 꾸역꾸역 다 먹거나 하는데 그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좀 작은 사이즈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한번 저어줄게요. 조금만 더 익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듣는 오후 수업이 교양 수업이거든요. 그런데 진짜 교수님이 너무하세요. 일단 거의 풀강을 하시고요. 그리고 과제가 시험도 중간기말 다 있을 것 같은데 과제가 주제 하나를 정해서 보고서 10장을 쓰고 또 발표용 PPT를 따로 만들어서 발표를 해야 돼요. 진짜 너무하지 않나요? 그리고 그냥 수강 신청을 실패한 제 탓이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냥 조용히 라면을 먹을게요. 저는 빨리 못 먹어서 완전 꼬들할 때 시작해야 다 먹을 때쯤에 좀 덜 불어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짜잔. 맛있다.
아, 행복해졌어. 오늘은 집에 무화과가 있었는데 무화과가 한 박스를 샀더니 양이 너무 많아서 빨리 안 먹으니까 이렇게 막 물러지더라고요. 아이고, <laughs> 그래서 이걸로 무화과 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막 시끄러운데 이거는 지금 뒤에서 병 열탕 소독 중이라서 좀 시끄럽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조용히 해줘. 일단 지금 물이 끓고 있어서 그래요. 일단 꼭지 다 제거해주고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썰어서 냄비에 담아줍니다.
저는 무화과잼 진짜 한 번도 먹어본 적도 없고 처음 만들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상상이 안 돼요. 무화과가 잼을 만든 너무 시끄러운데? 와, 이거 완전
이제 무화과를 좀 잼이 될 수 있도록 으깨줄게요. 그래서 비닐 장갑을 끼고 <laughs> 이거 하면은 되게 스트레스 풀려요. 이렇게 손으로 마구마구 으깨줍니다. 이게 막 숟가락이나 포크로 으깨는 것보다 이렇게 손으로 으깨는 게 훨씬 잘 으깨지더라고요. 예전에 딸기 이제 여기다가 설탕을 원래는 1대1 비율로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 너무 달아질 것 같아서 저는 1대1까지는 아니고 그냥 적당히 <laughs> 제 감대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무화과가 생각보다 안 달더라고요. 그래서 설탕을 또 너무 적게 넣기도 조금 그렇고 너무 많이 넣으면은 또 좀 그렇고.
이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었나? <laughs> 모르겠다. 일단 잘 섞어줍니다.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아닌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여러분, 잼을 만들고 난 자리인데요. 와, 잼이 이게 입자가 굵어서 엄청 튀더라고요. 결국은 <laughs> 이렇게 다 튀어버렸습니다. 완전. 아, 어떡하죠? 아, 이걸 어떻게 치워. <laughs> 잼이 여기까지 튀었어요. 보이시나요? 이거를 이제 치워야죠. 다 만들었으니까. <laughs> 그럼 저는 이걸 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날씨가 다시 좀 시원해져서 상추를 좀 심어보려고요. 제가 예전에 상추를 올해 봄에 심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상추가 생각보다 되게 잘 자라줘서 이번에도 남은 씨앗으로 상추를 심어보려고 합니다.
장갑을 껴주고 일단 흙을 화분에 부어줄 거예요. 흙을 한 요 정도 담아주고 여기다가 이제 씨앗을 심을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청상추를 심었는데 이번에는 적상추를 심어보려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흙을 한 1, 2cm 정도 덮어주면 완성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심은 날짜랑 상추 이름 적어줄게요.
27일, 26일.
<clears throat> 오늘은 친구가 보내준 선물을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보내준 선물, 고마운 마음으로. <laughs> 신문지에 들어있네요, 선물이. 이거는 바로바로 친구가 마리모를 선물해줬어요. 제가 요즘 집에 있으니까 너무 외롭고 심심하다고 그랬더니 친구가 깜짝 선물로 마리모를 선물해줬어요. 그래서 이건 마리모가 있을 병이고, 그리고 여기 마리모, 너무 작다. 마리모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너무 귀여워. <laughs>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다. <laughs> 그리고 마리모를 키울 자갈이랑 그리고 장식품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귀여워. <laughs> 그러면 이제 이 자갈을 깨끗이 씻어줘야 된대요. 그래서 이제 자갈을 씻고 마리모를 이제 여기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이제 자갈을 다 씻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안 빠져. 아, 됐다. 여기다가 자갈을 넣어주고 너무 작다. 이 물 그대로 부어줘도 되나? 우와, 너무 작아요. 귀여워. 어떡해. <laughs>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이런 것도 넣어줘야 되나? 아. 이제 여기다 물을 넣어볼게요.
짠! 이렇게 마리모 집이 지어졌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 마리모 이름은 제가 뭘로 지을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경아 잘 키울게. 고마워. 고마워.